자, 법에서 정한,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그래? 법정. 법에서 정한 조건을 갖추면 성립하더라. 그래서 법정 담보물권 꼭 그렇진 않아요. 그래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끔 하는 거예요. 이거에 뭐가 있다? 유치권하고 뭐가 있어요? 법정지상권 둘이 있습니다. 법정 담보물권은 부르지 않은데 우리는 이해하기 쉽게끔 이렇게 하니까 너무 법적으로 접근하려고 하지 마세요. 아셨어요? 쉽게 말해서 우리 경매 잘 가정을 통틀어서 법에서 정한 조건을 갖추어야 성립하고 그 조건을 갖춰야 성립하는 이 두 개뿐입니다. 유치권. 그래서 제일 어렵고 힘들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거든요. 이 유치권은 우리 민법 320조에 법정 366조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법 조문 그 내용이 나와 있겠죠. 근데 이 유치권은요, 법 조문에 나와 있어요. 어? 그런데 이 법정 법조문에 나와 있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이 조건이 뭡니까 하다 보니까 경매 강의, 민법 강의 하신 분들마다 조건들이 싹 틀려요. 그래서 먼저 여러분께서 알고 가실 것은 이상하다. 유튜브 블로그 저것이 아니야. 왜 저렇게 하면 안 돼? 뭔 알겠어요? 저도 23대 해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 수강생이 제일 이해하기 쉬운가? 배려 방법을 많이 써봤을 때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쉬웠어요. 여름 책자에. 그래서 이 두 가지 걸로 설명해 드릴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이 유치권하고 법정지상권은 유일하게 법에서 정한 조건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둘 다 우리 경매에서 가장 중요하고 아셨어요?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렵고 가장 돈이 되는 것이 이 두 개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유치권은 법이 정한 법 정보면은 다 나왔다고 그랬죠? 5가지. 다시 할 필요는 없고. 근데 이것은 법조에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자, 한번 잠깐 보고 갈까요?
법정지상권. 우리 법정 딸랑 이거밖에 없어. 360 법정 저당으로 경매로 인하여 토지와 그 지상 다른 소유자에 속한 게 토지상 건물세에 대해 지상권 설정한 것으로 본다. 이렇게. 뭐 조건 있어 없어? 없어. 근데 이 조건을 그래서 여러분 이해하시게끔 조건을 만들 거예요. 필요 잘 해놓으세요. 아시어요? 이렇게 하면 조건 이해 못해. 그리고 여러분 책자 이쪽에 뭐라 놨어요? 반드시 알아놓으실 거. 다른 책에 나온 거 달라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제일 쉬웠어요. 자, 어떻게 하냐면은 첫째, 토지에 근저당을 뭐 할 때 설정하려고. 제일 중요한 근저당이에요. 다른 거 감정 아니에요. 아셨어요? 오직 뭐예요? 오직 근저당. 대부분이 여러분께서 땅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러 가면은 농협 직원이 반드시 현장에 갑니다. 그 땅을 봤더만은 근저당을 설정하려고 땅을 가서 봤더만은 조건이 첫 번째, 토지에 근저당 설정 지상에는 뭐가 있더라? 건물이 있고, 일단 이것은 판례에서 나온 것들이니까 외워두세요. 그 다음에 뭐예요? 토지 주인하고 뭐예요? 건물 주인이 동일인일 것. 언제요? 근저 설정할 때. 이것들이요. 아, 이렇게 하면 제일 쉬워. 그래서 첫 번째는 뭐이더라? 토지에 근저당을 설정할 당시에 지상에는 건물이 있고 토지주와 건물주인이 같을 것. 이게 조건. 그 다음에 임의 경매입니다. 아셨어요? 임의 경매. 왜 근저당 그냥 오직 임의 경매죠? 임의 경매로 세 번째 조건이요. 토지 주인과 뭐예요? 건물 주인이 달라질 것. 이건 제발 이거 모르면은 법정상권 말짱 도루묵입니다. 아셨어요?
네.
첫 번째는 근저당 설정할 때 지상에 건물 있고 토지주인과 건물이 동일해야 한다라는 거. 이건 조건이니까 왜 그런데 하면 안 돼요. 앞으로 계속 이걸 가지고 분석해. 이것을 완전 머릿속에 넣어놓지 않으면은 법정상권이 이제 앞으로 계속 힘들어. 그럼 알겠죠? 자, 한번 그림으로 그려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해해 보세요. 이걸요. 자, 갑은 자신 땅에 있어요. 그럼 대부분 땅에다 뭘 치려고요? 건물 지어서 임대사업을 하려고 그랬죠? 아따, 이거 해놔야 돼요. 그래서 갑은 자신의 땅에다가 건물 지어서 임대사업을 하려고 야, 즉 공사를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갑의 땅에 갑의 건물이겠죠? 갑은 자신 땅에 건물 지었다고 대부분 이렇게 시작한다고. 근데 요즘과 같이 어렵다 보니까 이 건물이 분양도 안 되고 임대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건축비를 공사비를 줄 수 없는 일이 생겨요. 그러면은 공사업자들이 이 건물에다 유치권 행사하겠죠. 그러면은 영원히 임대 매매도 안 되고 둘이 망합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갑은 은행에 가서 돈을 빌리라고. 뭐 하려고? 공사비 지급하려고. 그럼 담보로 잡혀야 되겠죠? 근데 뭐가 있어 지금? 토지가 지금 남아있잖아. 건물은 공사 중이다 보니까 담보 제공해 못해. 못하고 땅은 담보 제공할 수 있죠? 그래서 갑은 은행에 가서 뭐만요? 토지를 담보로 잡히고 돈을 빌려서 공사비를 해결했어요. 근데 여전히 이게 임대 매매가 안 되니까 땅을 담보로 잡히고 빌린 돈을 못 갖게 됐습니다. 그러면 돈을 빌려 은행에서 경매치겠죠? 뭔만? 그래서 이렇게 토지만 경매 나온 거예요. 왜 토지만 나오지? 라는 걸 생각해야 돼. 그러면은 지상에는 누구 건물 있어요? 가부 건물 있는 상태에서 가부 땅을 2억짜리 땅이 1억까지 떨어지는, 그래서 우리 여름께 낙찰받아 1억이에요. 그러면은 처음에는 땅 주인도 갑이고 건물도 갑이어서 문제가 없죠. 그 주인이 바뀌었잖아. 내 땅에 가부 건물 있네. 그러면 이 가부 건물은 여러분들이 낙찰한 땅을 사용할 권리가 있느냐 아니냐 이걸 파악해보자 이걸 하니까.
네.
사용할 권리 있어 없어?
없습니다.
있어 없어? 아니 그냥 하지 말고 요 조건을 갖다 대야 된다니까. 요 두 덩이 나눠 그랬죠? 언제요? 근자 설정 당시하고 근자 설정 당시 이거하고 아셨어요? 근데 경매죠? 이걸로 이렇게 나누라니까. 그러면 딱 해결된다니까. 왜냐 안 그러면요 쫙 조선시대까지 올라가야 돼.
그러니까 끊어줘야 한단 말이에요. 언제 끊어주라고? 근자 설정됐을 때 하고. 아셨어요? 두 번째는요, 경매됐을 때 끊어주라니까. 안 그러면은 조선시대께 올라간다니까. 그래서 역사 여러분께서 법정에 해결 못해요. 그래서 이 두 파트, 이거는 이거. 아셨어요? 그리고 이것은 이거. 이렇게 해서 구분해 두라고. 그럼 어떤 경우 다 해결됩니다. 이게 법정상황 해결하는 첫 번째 비결이에요.